태양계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가장 끝에 있는 <laughs> 가상의 천체 집단인데 이 얘기를 너무 길게 하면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어, 이거 눈이 아득해지시더라고. 네, 태양계 가장 끝에 있는 이 혜성이 잠들고 있는 돌덩이가 이렇게 싸고 있는 네, 껍질 같은 건데 여기를 우리가 쏘아올린 보이저호가 삼백 년 후에 진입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우리는 보이저호하고 몇 년 뒤? 한 이, 삼 년 뒤에 연락이 끊겨요. 이제 배터리가 다 돼서. 그럼 그 친구는 혼자 그 어둠 속을 항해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돌 사이를 막 이렇게 비집고 가면서 다른 은하까지 삼만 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그 인고의 시간을 뭔가 응원하고 싶어서 이런 곡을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우리도 되게 비슷하잖아요. 어, 월요일쯤 되면 이제 눈앞에 깜깜하고 그렇잖아요. <laughs> 네. 하지만 오늘은 너무 즐거우시죠? 주말이 시작됐으니까? 네, 출근길에 한번 싹 들으시면 아주 힘이 날 겁니다. 저도 가끔 이 곡에 힘을 받곤 해요.